미국 최장수 애니메이션 심슨은 많은 예언을 했는데요. 트럼프 당선과 코로나 등 수많은 예언을 적중했던 심슨 가족. 그중 리플과 관련한 에피소드 중 방영 정지가 된 에피소드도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이유에서 이 에피소드가 방영 정지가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예언을 했길래 미국에서 방영 정지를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세타입니다. 크리스마스 날 비트는 큰 상승을 해줬고 현재 지지부진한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도 비트와 함께 크리스마스 새벽에 상승을 했지만 아직 시원하게 우리들이 원하는 상승력까지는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하락을 하는 와중 리플은 고래들이 계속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지난 24시간 동안 고래들이 4천만 리플을 추가 매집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다가오는 alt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래들의 활동은 주요 가격 움직임에 앞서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에 18일날 보여준 하락에서도 리플은 주요 지지선을 유지해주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일례로 저번 영상에서 말한 위프코인과 비교해보시면 조정의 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고 힘있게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타 코인들과는 다르게 현재 매물대가 몰려있는 2,600원 선도 깨지 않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에게 긴 시간적 잠재력을 인식시키면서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시장 참여자들에게 신뢰와 미래 성장의 유력 후보로 보고 있는데요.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현재 회색 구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 회색이 고래들의 매집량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렇게 고래들이 가격이 하락을 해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 확실히 향후 올 alt 불장에 대해서 리플의 상승을 예견하면서 리플을 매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리플은 추후 비트에서 이더로 가는 자금 순환과 함께 alt 불장에서 가장 강한 상승력이 기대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상승으로 인해 자금 순환이 다 끝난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있는데 이더 비트 차트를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 차트는 이더 비트 차트인데 간단하게 차트가 하락을 하면 이더가 약세고 비트가 강세인 것이라 보시면 되고, 반대로 차트가 상승을 하면 이더가 비트보다 강세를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예시로 21년도 alt 불장 때 이렇게 차트가 상승하는데요. 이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던 alt 불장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근 2년 동안 이더가 하락세입니다. 이번 리플 상승 때도 보시면 딱 이 정도 수준입니다. 반대로 21년도 불장 때 이더의 상승률에 비하면 상당히 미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자금순환이 현재 아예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 추후 자금순환이 제대로 온다면 alt 불장과 함께 고래들이 계속 매집 중인 리플이 미쳐 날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 거래소만 하더라도 최근에 국내 거래소 상장 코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거래소가 어떤 걸 의도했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alt 불장이 다시 나왔을 때 거래할 코인들을 많이 늘려놓는 장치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거래소 측에서도 alt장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특히 빗썸 같은 경우 거의 1일 1상장 느낌으로 해서 현재 코인만 300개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상장 코인이 많아지는 걸 보면 확실히 국내 거래소들도 자금 순환과 함께 alt 불장을 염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코인들이 많아지면 그만큼 투자금이 분산될 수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여러 호재와 하락 시에도 고래들이 계속 꾸준히 매집하는 상승 주도성이 확실한 리플에 집중을 하는 것이 추후에 있을 상승에 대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 삼각수렴 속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점차 현 수렴 기간을 지나 삼각수렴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5,000원대까지의 급등을 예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11월 초 리플이 700원, 800원대 구간에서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을 때도 상단 돌파 후 400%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저희 톡방에서는 이 삼각수렴 돌파와 함께 리플 펌핑 지표를 이용해 800원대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지표는 삼각수렴 돌파와 함께 800원대의 매수 시그널을 보내줬으며 현재 삼각수렴을 돌파와 함께 매수 시그널이 또 나오게 된다면 단톡방에서 또다시 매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톡방을 입장하시려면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각수렴 돌파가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고 현 횡보시장에서 빠르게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 리플 펌핑 지표를 이용하셔서 지루한 횡보 구간에서 5분봉을 이용해 빠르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요. 일례로 이렇게 3,300원대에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이에 매수를 진행했고 캔들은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붉은색 모멘텀 구간이 나와서 전 이곳에서 50%를 익절했고 이후 빨간색 삼각형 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이곳에서 완익절을 했습니다. 또한 해당 지표를 이용하신다면 강한 하락에 대비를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강한 하락이 나왔던 구간을 살펴보겠습니다. 2,900원대까지 떨어진 강한 하락 구간입니다. 이때 3,400원대에 차트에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 이곳에서 전 포지션을 들고 가지 않았습니다. 이후 리플은 2,900원대까지 떨어지면서 강한 하락을 보여줬고 전 이 하락 조정 구간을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하락 시그널이 나왔을 때 숏 포지션을 타고 최저 가격에서 레버리지 5배 정도로 익절을 했었더라면 저는 60%의 숏 수익을 봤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현재 횡보 장세가 심할 때 이 리플 펌핑 지표로 매매를 하신다면 하루에도 리플 단타 수익 약 20에서 30%와 강한 조정이 왔을 때 해당 조정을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해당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메모장에서 모두 선택하기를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소스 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리플 펌핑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리플 펌핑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 후 카톡 링크를 클릭 후 숫자 7번과 펌핑 지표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리플 펌핑 지표 소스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금 순환과 함께 나올 거대한 알트불장에서 여러분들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